네, 헤비 특성 가이드 설명하겠습니다. 근데 헤비 특성 가이드를 설명하기 전에 먼저 무기 가이드부터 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가 헤비는 중화기 태세가 가장 핵심이거든요. 모든 무기들의 타격 속도를 높여줍니다. 그중 가장 핵심이 뭐냐면은 이 모든 무기에 여기 중화기 면역이라고 특성 트리가 다 있거든요. 중화기 면역을 꼭 찍으셔야 된다. 나머지는 뭐 취향껏 찍으세요. 예, 특성 가이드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인, 두 번째 라인, 뭐 세 번째 라인 이렇게 설명을 할게요. 먼저 핵심에서 첫 번째 라인에 있는 회복, 다중처치, 보조 탄약이 있습니다. 회복은 열 명을 빠르게 처치하면은 암호 한 칸 회복, 다중처치는 멀티메타를 이용해서 한 번 사격에 다섯 명 이상의 적을 처치하면 탄약이 일 보충됩니다. 보조 탄약, 주 무기의 탄약이 고갈되었을 때 적 열 명을 빠르게 연달아 처치하면 예비 탄약의 이십 퍼센트가 보충된다. 멀티메타 드실 거면 당연히 무조건 이거 드시고요. 헤비볼터 드실 거면은 이거 아니면 이겁니다. 저는 이거 발동 조건이 상당히 까다로워서 수류탄 같은 거가 던져야 되는데 그걸 꾸준히 관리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라서 이거 말고 그냥 이거 찍는 게 재밌습니다. 두 번째 라인, 열증폭, 강인, 전략적 저항. 마지막 거 찍으세요. 중화기 태세가 그냥 사기입니다. 중화기 태세 이걸 찍는 순간 그냥 맞다이가 가능합니다. 영상 몇 개 보셨으면 아실 텐데 맞다이가 그냥 가능해요. 열증폭은 원거리 무기가 오십 퍼센트 가열되면 원거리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근데 이걸 열 관리하기가 좀 빡세요. 굳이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강인, 생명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거는 쓰레기예요. 이거 찍으세요 그냥. 이것도 쓰레기긴 해요. 어떻게 보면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중화기 태세를 취한 동안에는. 근데 이 생명력 회복이 아주 짱짱해가지고 아까 무기 특성에서 보여줬던 그 강타 면역이랑 이걸 들고 있으면은 쓰러지질 않고 그냥 피해보를 쭉쭉쭉쭉 한다. 그 다음에 과충전, 압도적인 힘, 다재다능, 충전 공격을 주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 아까 그 주무기 플라스마 그거 드실 거면은 좋은 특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압도적인 힘, 십 미터 내에 모든 분대원이 주는 원거리 피해가 증가한다. 아이언 헬리오는 제가 봤을 때 구덱이라고 생각합니다. 얘가 저절로 지 스스로 꺼지는 그 조건이 몇 개 있어가지고 이거 필요 없어요. 다재다능 이십 퍼센트 증가. 이거 찍으세요 무조건. 플라즈마 피스톨 들게 되면은 재장전을 하지 않아가지고 이 효과가 계속 발동됩니다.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라인 팀 쪽에서는 에워싸는 방패, 추가 보급품, 형제에 있는데 어, 원거리 받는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 추가 보급품, 탄약 소지량 이십오 퍼센트 증가. 무조건 이거 찍으세요. 이거 필요 없어요. 쓰레기, 쓰레기. 다음 라인 불굴의 의지, 연속 처형, 황제의 가호가 있습니다. 불굴의 의지, 아이언 헬로가 해제되면 오 초 동안 받는 생명력 피해 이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연속 처형은 장비가 충전된다고 그랬는데 이게 좀 불친절한 게 이 게임 특성상 텍스트가 제대로 번역이 안 된 건지까지 모르겠는데 불친절해요. 이거 어떤 장비가 충전되는지도 모르고, 부뤄크 같은 경우는 그 원거리 피해를 막으면은 주변에 돌려준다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같은 팀한테 돌려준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쓰레기 <laughs> <laughs> 그게 좀 쓰레기였어, 알고 보니까. 어, 그리고 이제 이 장비가 뭐냐면은 수류탄 하나를 충전해줘요. 뭐 이거랑 같이 연동해서 쓸만하죠. 수류탄을 좀 충전해주니까. 근데 헤비는 딱히 수류탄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얘 자체가 수류탄이에요. 황제의 가호, 아이언 헤일로의 에너지가 고갈되면 모든 분대원의 암호를 한 칸 회복합니다. 저는 그냥 이거 찍을 게 없어가지고 이거 찍었는데 이 둘 중 하나 찍으세요. 이거 좀, 이것도 좀 쓰레기입니다. 고갈되는 상황이 크게 없어요. 그냥 이거 찍으세요. 그 다음 라인, 완고한 보루, 내구도 이, 아이언 헤일로 내구도 이십 퍼센트 증가, 현장 조정, 아이언 헤일로가 이십 퍼센트 빠르게 충전되지만 내구도 삼십 퍼센트 감소, 전력 조절기, 천천히 소모, 쓰레기, 어, 쓰레기. 이거 찍으세요. 이거 찍는 게 좋습니다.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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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게 좋아요. 어, 구원의 은총, 아이언 회복, 아이언 헤일로가 충전됩니다. 분대원 소생시. 완력, 재사용 대기 중일 때는 원거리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근데 저 이거 발동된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버그인 것 같은데 발동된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둘 중 하나 찍으라고 하면 이거 찍을 텐데 발동된 걸 본 적이 없으니까 쓰레기니까 패스. 마지막 제국의 진노, 아이언 헬로의 에너지가 고갈되면 오 미터 반경 내에 적이 큰 피해를 받습니다. 찍을 게 없어서 그냥 이거 찍습니다. 근데 이게 좀 가끔 버그가 있어가지고 가끔 지 혼자 다운하는 경우도 있고 주변에 폭발물이 있으면은 데미지 입으니까 잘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 공격적 역량, 적에게 지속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예비 냉각제, 주무기가 가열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언 헤일로가 작동하는 동안 백 미터 내에 모든 분대원의 능력이 오십 퍼센트 더 빠르게 충전되는 변환 역장. 둘 중 하나 찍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게임은 독고다이니까 이걸 찍는데 이거 딜이 진짜 얼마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거 굳이? <laughs> 그래서 이거 찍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It is moving to intercept. Apply more pressure.